가성비 빔프로젝터 베스트 쓰리 마법 같은 야외 영화관 경험을 위해 선택한 프로젝터. 캠핑과 홈시네마를 포케이로 혁신하세요. 혹시 선명한 화질이 지속되지 않아 불편하셨나요? 야외에서 연결이 자주 끊기셨나요? Magcubic 오토 포커스 포케이 프로젝터는 native 천팔십 피와 포케이 해상도를 자랑하며 최신 안드로이드 십사 덕분에 초고화질 영상 경험을 선사합니다. 와이파이 육과 Bluetooth 오 점 사 기술로 어디서나 안정적인 연결을 보장해드립니다. 가성비 최고, 화질 대박이라는 리뷰와 함께 캠핑에 딱이라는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Magcubic과 함께 언제 어디서나 영화관의 감동을 만끽하세요. 최고의 포케이 에이치디 영화 감상을 손안에 어디서나 시네마를 느껴보세요. 어두운 곳에서 영화 보기 불편하셨나요? 레노버 샤오신 백 피 프로젝터가 해결해드립니다. 천백사십 안시의 밝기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자동 초점 기능 덕분에 설치도 간편합니다. 와이파이 육 지원으로 스트리밍 속도 걱정 없이 언제든지 포케이 에이치디 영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 내장 배터리로 이동성까지 완벽하죠. 사용자들은 이 프로젝터의 뛰어난 화질, 세련된 디자인, 밝기에 매우 만족한다고 합니다. 또한 스마트폰 미러링으로 유튜브와 디즈니 플러스 감상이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레노버 샤오신 백 피로 당신만의 시네마 경험을 시작하세요. 명료한 화질의 미래를 선도하는 지브지 프로젝터를 소개합니다. 집에서 영화를 볼 때 어둠을 피하지 못해 고민이신가요? 이제 걱정 마세요. 지브지 레이저 TOF 포커스 프로젝터가 여러분의 영화 관람 경험을 혁신적으로 변화시켜 드립니다. 고성능 사만 오천 루멘 밝기로 어떤 환경에서도 뛰어난 선명도를 실현해드리고 환한 방에서도 문제없이 예술적인 화질을 제공합니다. 더욱이 듀얼 채널 레이저 TOF 센서는 복잡한 조작 없이 자동 초점을 맞추어 한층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분들께서도 밝은 환경에서 놀라운 화질과 빛의 퀄리티에 대해 극찬하고 계십니다. 내장 스피커 역시 우수한 음질을 자랑하여 영화 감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제 집안 어디서든 마치 영화관에 있는 것 같은 경험을 지브지와 함께하세요.